샤오미 전기 주전자, 이중 레이어 일체형 빠른 끓임, 건조 방지 보호, 온도 조절, 물차 커피 포트, N1, 1500W, 1.5L, 19,742원, 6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전기 주전자, 이중 레이어 일체형 빠른 끓임, 건조 방지 보호, 온도 조절, 물차 커피 포트, N1, 1500W, 1.5L, 19,742원, 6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전기 주전자, 이중 레이어 일체형 빠른 끓임, 건조 방지 보호, 온도 조절, 물차 커피 포트, N1, 1500W, 1.5L, 19,742원, 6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전기 주전자, 이중 레이어 일체형 빠른 끓임, 건조 방지 보호, 온도 조절, 물차 커피 포트, N1, 1500W, 1.5L, 19,742원, 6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샤오미 전기 주전자, 이중